네, 공사 년 십이 번 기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개성단을, 산개성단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어, 뭐 V 필터와 B 필터를 이용한 측광 관측을 수행했다. 그리고 어, 색 등급도를 얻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관측한 색 등급도를 이용해서 그 주계열 맞추기 방법으로 산개성단의 정확한 거리를 구하려고 할 때 필요한 자료 그리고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어, 먼저 이 색 등급도라고 하는 것부터 해보면 어, 색 등급도는 이제 어, 여기 써진 것처럼 세로축은 V 등급, 어, 그러니까 이 안시 안시 파장에서의 어, 그 등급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그 등급 그리고 가로축은 어, 색지수, 색지수입니다. 그래서 이 색, 색 등급도란 말은 어, X축은 어, 색지수 그리고 Y축은 등급으로 되어 있는 어, 이런 이제 엑스와이 그래프를 어, 색 등급표라고 함, 색 등급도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료가 필요하냐면 방법이 지금 주계열 맞추기라고 했잖아요. 주계열 맞추기는 이제 어, 우리가 어떤 산개성단을 관찰을 했을 때 그 산개성단을 구성하고 있는 이제 주계열성들이 있겠죠. 어, 이 주계열성들이 있, 있을 거고, 이 주계열성들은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한 특정 색지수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그 관, 그 안시 등급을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겉보기 등급을, 어, 겉보기 등급을 가질 텐데, 어, 이 겉보기 등급만으로 어떻게 이제 거리를 재냐면, 원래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주계열성의 어, 그 절대 등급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이 성단 안에 있는 어, 이제 주계열들의 겁, 이 절대 등급을 알고 있어야죠. 그래서 이 절대 등급하고 겉보기 등급을 이제 일치시킬 때, 일치시킬 때, 어, 거리 지수가 나오는 거죠. 이제 어, 겉보기 등급 빼기 절대 등급 그 값이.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거리를 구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수능 어떤 기출 문제집인데 이 기출 문제집에 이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계열, 주계열 맞추기 방법, 주계열 맞추기 방법은 어, 뭐 연주시차를 이용할 때보다 더 멀리 있는 성단의 거리를 측정한다 라고 했었고, 이제 표준 주계열성이라고 이제 여기서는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문제에서는 그 산개성단의 이제 거리를 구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으니까 산개성단의 산개성단을 이루고 있는 주계열들의 그 절대 등급을 알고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거리 지수를 구하는 거죠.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이 지금 이 파란색으로 표준 주계열성은 y 값이 이제 y축 값이 절대 등급인 거고, 이 우리가 관측한 이 성단의 주계열은 겉보기 등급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어, 같은 색지수일 때의 절대 등급은 얼마다, 겉보기 등급은 얼마다, 이걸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거리 지수를 구할 수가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필요한 자료가 뭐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필요한 자료는 이제 절대 등급을 알고 있는 어, 뭐 주계열, 절대 등급을 알고 있는 주계열성이 나타나 있는 에이치알도 뭐 이런 식으로, 혹은 뭐 색 등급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가정이 필요하냐면, 이 산개성단을 구성하고, 이제 제가 쓴 답은요, 산개성단을 구성하고 있는 이 별들이 어, 주계열이다. 주계열이라는 가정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제 주계열이 아니고 뭐 거성이든지 혹은 백색이든지 이게 다른 별들이면 음, 이제 주계열 맞추기를 할 수가 없겠죠. 다 주계열성이라는 가정 하에 어, 맞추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음, 은하 중심 방향, 그리고 어, 여기서는 은하 평면 방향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 은하 평면의 수직인 방향, 은하 평면의 수직인 방향에 있는 산개성단이라고 했는데, 어, 여기서는 은하 중심 방향에 있는 이제 동일한 나이를 가지는 산개성단을 관측했다. 근데 어, 전향점이 그 색지수가 영 점 육 등급 정도 차이가 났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어, 먼저 이제 전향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주계열에서 이제 진화가 더 돼가지고 거성으로 넘어가는 이 변곡점, 이 부분을 이제 전향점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똑같이 이제 맞출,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이 전향점의 등급이 영 점 육이 차이 났다는 말인데, 이제, 어, 은하 중, 은하 중심이라고 하면 이제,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어, 더 그 성간 티끌, 성간 물질들이 더 많다, 성간 가스나 성간 티끌 같은 성간 물질들이 많, 많다는 것을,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더 그런 성간 티끌에, 아니, 이제 성간 물질에 의한 성간 소광으로, 어, 영 점 육 등급이 더 낮아진 거니까, 아니, 낮아졌다기보다 더 어두워진 거니까, 어, 그런 얘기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르게 나타나는 주된 이유를 쓰라고 했으니까, 어, 이제 피, 좀 이게 키워드로 생각해 보면, 어, 성간 물질, 그 다음에 성간 소광량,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은하 중심 방향에는 성간 물질들이 더 많아서 성간 소광량이 크기 때문에 색지수가, 어, 어, 이제 더 차이가 나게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